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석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선재 바다낚시 공원으로 짬낚시를 왔는데요. 현재 시간은 10시 40분 정도 됩니다. 이번 영상은 밤낚시 할때 산새우 베개기를 하여 예민한 예신이 왔을 때 고패질을 해서 본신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요. 그 방법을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지금 현재 다 만들어진 상태고요. 11시에 방류를 하는데요. 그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11시 방류할 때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낚시를 하고 있는 자리는요, 개인 방갈로 71번 자리입니다. 수심은 3m 정도 좁고요. 여기 71번 앞쪽에 어집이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방류가 끝나면은 미끼 끼워서 캐스팅 하겠습니다. 아직 방류가 안 끝났는데요. 지금 <laughs> 비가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지금 바로 미끼 끼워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미끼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산새우를 사왔고요. 마찬가지로 산새우 베개기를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새우 뿔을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산새우 배 쪽으로 바늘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자, 바로 캐스팅 하겠습니다. 캐스팅한 거리는 약 10m 정도 되고요. 수심은 3m 정도 좋습니다. 지금 이제 방류가 끝났는데요. 30분 정도 기다리면은 입질이 아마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입질이 막 들어올 것 같지는 않고요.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입질이 한번 왔는데요. 입질이 한번 오면 전자찌가, 막대찌가 한번 들어왔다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요. 한번 고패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찌가 나오면요, 다시 한번 고패질을 해주세요. 찌가요, 물속으로 한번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고기가 와서 예신을 한 건데요. 그때 가만히 보시면 안 되고요. 릴링을 해줘 가지고 새우가 살아있는 동작을 이렇게 표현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런 동작을 만들어 주셔야지 그 다음 동작이 바로 이제 본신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나오거든요. 입질 왔죠? 자, 고패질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에 찌가 올라왔죠? 다시 한번 고패질 해주세요. 그럼 찌가 들어왔다 다시 나오거든요. 자, 처음에 찌가 움직였다는 거는 뭔가가 와서 입질을 한번 한 건데요. 그 다음 동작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고기가 와서 새우를 한번 살짝 건드렸을 때 그 새우가 도망가는 그런 동작이 계속 연속으로 나타내 줘야지 고기가 확실히 한 입에 새우를 확실히 먹을 수 있게 그런 동작을 계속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입질이 왔다고 그냥 또 들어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하시면은 챔질이 그 후킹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보통 한번 입질이 와가지고 그걸 지켜보다가 한번 더 입질이 들어왔다 나와요. 그러다가 이제 세 번째에서 찌가 천천히 잠기거든요. 그때 그냥 챔질을 하시면은 후킹이 되긴 되는데 랜딩 도중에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방지하고자 한번 입질이 왔을 때는 바로 이제 고패질을 해주고요. 그러면 막대찌가 들어갔다 다시 나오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고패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막대기가 나왔을 때 한번 더 고패질을 해주세요. 그러다가 찌가 물속에 잠겨요. 잠기면은 5초 있다가 챔질 하시면은 100% 후킹이 됩니다. 지금 비가 <laughs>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냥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비 좀 피하겠습니다. 제가 밤낚시 하고 싶어가지고 집사람한테 사정사정해서 왔는데요. 참 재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요. 이게 비가 지나가는 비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계속 내릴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뭐 어떡합니까? 뭐 한 마리라도 꼭 잡겠습니다. 아무래도 <laughs> 집에서 제일 좋아할 사람이 집사람 같아요. 지금 비 와서 낚시 못한다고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저희 집사람이 느낌이 안 좋다고 가지 말라고 했는데요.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무조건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낚시하신 분들한테 제가 여쭤보니까 낮에도 뭐 고기가 그렇게 잘 안 나왔다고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입질도 좀 예민하고, 뭐 제가 망을 보니까 거의 뭐 낱마리 수준? 뭐 3마리, 5마리 그 정도 잡으셨더라고요. 지금 방류한 지 지금 이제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자, 입질 왔죠? 자, 고패질. 자, 찌 들어갔다 나오죠? 다시 한번 고패질 들어갔다 나왔죠? 다시 한번 고패질 해줄게요. 자, 들어갔다 다시 나오죠?
일단 고기든 잔챙이든 한번 찌가 움직여 주면은 고패질을 해주셔야 돼요. 자, 고패질 한번 해주고요. 자, 지금 찌가 갑자기 쭉 올라왔죠? 지금 고패질 바로 해줬는데 찌가 한번 쭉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고패질 한번 해줄게요. 자, 고패질 해주고, 자, 찌가 다시 나왔죠? 고패질 해주고 난 뒤에 찌가 갑자기 쭉 올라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고패질 다시 한번 해줄게요. 자, 고패질 해주고요. 자, 입질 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나오고요. 자, 입질하고. 자, 찌 안 나오죠? 하나. 자, 찌 다시 나왔죠? 자, 다시 한번 감아주시고. 자, 찌가 다시 나왔어요. 다시 한번 고패질. 자, 찌가 다시 나오고. 자, 찌가 들어갔죠? 자, 고패질. 자, 찌가 다시 나왔고. 자, 다시 한번 고패질. 자, 찌가 들어갔죠? 다시 나오고, 다시 고패질. 자, 찌가 다시 나왔고요. 자, 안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졌습니다. 맞다, 맞다. 자, 입질하고요. 자, 고패질 해주고. 자, 입질 또 하고요. 자, 고패질 해주고. 자, 찌가 올라왔고. 자, 찌 들어갔죠? 하나, 둘, 셋. 히트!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아이고, 빠졌습니다.
네?
빠졌어, 빠졌어. 아닙니다. 있어요, 있어. 있습니다.
자, 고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자, 한수, 어우, 자, 한수했습니다. 현재 시간 새벽 1시고요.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낚시는 두세 시간 정도 했는데요. 생각보다 입질이 엄청 예민했어요. 수심층은 2m 50, 캐스팅 거리는 30m에서 입질을 많이 받았는데요. 너무 예민해서 랜딩 도중에 빠지는 것도 있었고요. 그래도 오늘 참돔 얼굴을 보고 갑니다. 제가 밤낚시를 안 온 지 지금 3개월 정도 됐는데요. 오랜만에 밤낚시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